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랩지노믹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 최근 반응이 되게 좋았죠. 이제 이슈는 크게 두 가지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 차근차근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핵심이 되는 내용 뭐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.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먼저 랩지노믹스 최근에 어떤 테마가 우선적으로 반응이 왔었다? 여기서 이제 원숭이 두창 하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 같은 얘기도 많이 들려와가지고 최근에 이 관련 테마가 여기에서도 한 번씩 꿈틀거리는데 이게 큰 역할을 했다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. 근데 최근의 상승은 이것도 영향을 어느 정도는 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요게 메인이냐? 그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게, 자, 이번에 랩지노믹스가 IMD라는 데를 인수했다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떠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센터냐라는 걸 보면은, 자, 이런 얘기 나옵니다. 지금 이 4개의 CLIA lab을 확보한다. 그걸 통해 가지고 미국 전역에 이제 얘네가 암진단 포트폴리오를 확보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. 이거를 진단 쪽으로 랩지노믹스가 확장할 수 있겠구나. 근데 요거 딱 되자마자 지금 어떤 소식이 추가적으로 들려오게 되었냐면요. 전 암종 대상의 새로운 서비스를 출시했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순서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다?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개발을 해놓고 지금 어떻게든 중간 센터를 운영을 해야지 요거에 대한 판매를 증가시킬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 기업을 인수한 거구나. 그러면 애초에 시너지를 내기 위한 이러한 결과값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기대감이 높아진다. 이렇게 현재를 생각해보기 좋겠죠. 그래서 현재 이 가격 상승이 나오게 되었다. 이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제 진지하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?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? 진행은 다 됐잖아요. 이제는 진짜 매출이 얼마 찍히고 순이익이 얼마 찍히는지 요걸 생각하면서 랩지노믹스를 봐야 되는데, 일단 예상 컨센서스가 나온 건 없어가지고 아마 이제 곧 있으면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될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11월에 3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뭐다? 이제 앞으로 예상 실적. 다른 회사를 인수 합병한 만큼 얼추 이제 어느 정도가 찍힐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수치가 분명히 등장을 할 거거든요. 요거에 맞춰서 주가의 재조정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전에 이제 볼 게 뭐냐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수급이죠 뭐. 했을 때 이제 외국인을 중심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온다. 결국에 아래서부터 외국인이 조금씩 사모으니까 이렇게 올라갔었던 거잖아요. 그러면 이들이 다시 한번 사모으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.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잠깐 쉬어갈 수 있겠구나.
자, 그랬을 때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기 481선 위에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만 계속 되더라도 뭐 그렇게까지 나쁠 건 없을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지금 21선, 61선 여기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완성되고 21선과 11선이 여기 481선까지 돌파하며 아래에서 확실하게 붙어주는 모습이 보이시게 된다면 여기서 힘이 조금 더 실릴 수 있다. 요거 노려보면 좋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우상향이 잡히게 되면은 그대로 이 우상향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끌고 가는 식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. 했을 때 속도가 나는 구간은 볼린저 상단 위에서 버티는 거고요. 그게 아니라면 11선을 딛는다? 그럼 11선 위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 매물대 소화하고 올라가게 된다면 그 다음 매물대는 어디다? 개미가 물려있는 자리는 4,250원이니까 현재처럼 소화의 기간을 얼만큼 가지고 가는지 보시면 되고요. 여기마저 돌파를 한다면 그 다음은 5,000원 언저리가 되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조그만하게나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것도 맞춰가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총정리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뭐 원숭이 두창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건 이 아래에 깔려 있는 내용이다 생각을 하시면서 혹시나 나오게 된다면 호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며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되고, 지금은 요 암진단 관련으로 회사가 방향을 확 잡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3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오고 그리고 앞으로 예상치가 얼만큼 나오는지 요거 꼭 보도록 하자. 자, 그리고 수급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중요하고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큰 틀상 481선이 핵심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향후에 이평선들 싹 정배열로 올라와서 11선이 바로 아래까지 붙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속도 날 수 있다. 했을 때 이제 올라간다면 위에 있는 매물대 이제 돌파하는 거 생각하면 되고요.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면 속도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런 다음에 1차 목표로 보면 4250원 아래까지로 생각하고 여기 딱 도착했을 때 만약에 잘 물량을 소화한다. 그럼 한 번 더 올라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5,000원 언저리, 5,000원 전후 여기를 공략하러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랩지노믹스 어떻게 보는 게 좋을지 핵심을 쭉 한번 말씀드려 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잘 보셨으면 좋겠고 이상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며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. 마무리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남은 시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럼 전 내일 다시 뵙도록 할게요.